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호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인기 많은 국내 full size SUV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제 옆에 보이시는 깔끔한 화이트 바디에 기아의 더뉴모하비 사륜구동 프레지던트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외관 바디의 칼라는 화이트 바디인데요. 또 안에는 꼬냑 브라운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인기 많은 구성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아직 10만 킬로를 채 운행하지 않았습니다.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외관이라든가 실내 컨디션이 매우 우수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간단하게 스펙부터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아의 더뉴모하비 사륜구동 프레지던트 7인승 등급으로 준비를 했고요. 2018년형 17년 9월에 최초 등록한 98,000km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의 성능 기록부상에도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모두 올 양호 판정 받아두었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은 2120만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룸부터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깔끔하게 잘 맞춰두었고요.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냉각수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을 체크해 봤는데요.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유지가 돼 있었는데요. 성능 기록부상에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게 없더라도 반드시 현장에서 특이사항이 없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카메라 후레쉬로 상부 쪽을 제가 체크를 해보고 있는데요. 사전에도 물론 제가 체크를 해봤지만 지금 누유라든가 누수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브레이크 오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식용유빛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에 신경을 많이 써주셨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A급 컨디션을 보여줬던 것 같고요. 사전에 시운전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특이사항 없이 정말 좋은 컨디션으로 관리 잘 되어 있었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3000cc의 6기통 기반 디젤 엔진 사운드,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는데요. 엔진 카바에 손을 얹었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도 굉장히 좀 일정하고 안정적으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이시는 노란색 레벨 게이지를 뽑아서 엔진 컨디션 체크 한번 도와드릴 텐데요.
구멍 안쪽에서 오일이 뿜어져 나온다든가 백연이라든가 청연, 흑연이 올라온다든가 특이사항 없이 엔진의 컨디션까지 양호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한번 체크해 보셨는데요. 다음으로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기준으로 범퍼라든가 휀다 보닛 간에 단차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30%가량 보시면 좋으시겠습니다. 18인치 크롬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크롬에는 까짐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A급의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프렌치 던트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롬 마감재가 덮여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그널이라든가 끝쪽 하단 쪽까지 깨짐이라든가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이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손잡이 쪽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SUV 차량에 어떻게 보면 좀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사이드 스텝이 양쪽 모두 짱짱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 휀다까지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외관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40%에서 50%가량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쪽에도 18인치 크롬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크롬이 벗겨짐이나 스크래치에 굉장히 좀 취약한데요. 지금 A급의 컨디션으로 관리 유지 잘 되어 있습니다. 더뉴모하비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시는데요. 전형적인 박스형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선은 이 화이트 바디와 검정색 썬팅지, 양쪽에 빨간 테일 램프의 색상의 조화가 굉장히 좀 예쁘게 느껴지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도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느껴지지 않고요. 아래쪽으로 트렁크 lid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훼손이라든가 스크래치 난 부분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마감재 컨디션에도 특이사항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뒤쪽으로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주차 스크래치에 취약한 범퍼 같은 경우에도 하단 측면 쪽까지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A급의 컨디션으로 관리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 쪽 테일 램프 주변으로 뒷 범퍼와 뒷 휀다 간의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조수석 뒷바퀴 아래쪽 휠에도 휠 스크래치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으로는 SUV 차량답게 roof rack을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지금 썬팅지 컨디션도 굉장히 A급으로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조수석 쪽 하단에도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도어부터 앞도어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관리 상태 매우 우수하고요.
조수석 쪽 헤드라이트를 기준으로도 범퍼라든가 휀다 보니깐에 단차 느껴지지 않고요. 이 차량 지금 입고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차량이라 광택 컨디션도 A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조수석 쪽 앞바퀴 크롬 휠에도 휠 스크래치 전혀 없는데요. 평상시에 운전도 굉장히 신경 써서 잘해주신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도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좀 짙은 썬팅을 깔끔하게 시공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앞 유리에 스톤 칩에 의한 실금이라든가 크랙한 부분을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봐도 특이사항 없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붓터치 자국 들어간 거 하나도 발견할 수 없었고요. 약간의 사용감을 제외하면 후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앞쪽으로 양쪽 헤드라이트에도 백화나 습기 차는 현상 없이 아주 투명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around view 기능을 위한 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마감재 하나하나 체크를 해봤을 때 역시나 스톤 칩에 의한 스크래치나 훼손된 부위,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은 느껴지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모하비 차량 지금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 텐데요. full size SUV 차량이기 때문에 패밀리카라든가 차박이라든가 캠핑, 여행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그런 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트렁크 공간 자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2열 같은 경우에도 6대4 폴딩을 하셨을 때는 굉장히 좀 더 넓은 공간으로 활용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면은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양쪽에 안전벨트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바닥이라든가 지금 플라스틱 마감재까지 컨디션이 정말 A급인데요. 플라스틱 마감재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느껴지지 않고요. 보풀이라든가 오염된 부위도 딱히 말씀드릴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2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에 까짐 현상 느껴지지 않고요. 앞쪽에는 열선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 역시나 넉넉한 legroom과 여유 있는 헤드룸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정말 많이들 좋아해 주시는 꼬냑 브라운 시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염이라든가 해짐, 까짐 현상 없이 관리가 되어 있는데요. 나파 가죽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굉장히 고급스러운데요. 가죽의 쿠션감까지 너무 잘 살아 있습니다. 앞도어 같은 경우에는 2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의 사용감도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위치에 있음에도 버튼의 까짐이라든가 플라스틱 마감재에 잔 스크래치 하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외관이라든가 실내 컨디션이 상당히 좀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앞쪽에 보이시는 가죽 핸들의 마감재도 해짐이라든가 까짐 현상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핸들 하단으로는 전동 telescopic 기능과 앞쪽으로는 자세 제어 장치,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후측방 경보 시스템 지원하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에는 아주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터치 방식을 지원하는 순정 내비게이션 준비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우측으로 360도 around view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양쪽 모두 아주 깨끗한 화질에 핸들 방향에 따라서 방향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작동해주고 있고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 장치와 듀얼 독립식 풀 오토 공조기 시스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래쪽 수납함으로 보시면은 원래 순정으로 지원하는 건 아니지만 사설 업체에서 따로 장착을 하셔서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기어 노브 좌측으로는 에코 드라이브 모드 버튼과 전후방 감지 센서, 핸들 열선 카메라 버튼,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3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 지원하고 있습니다. 상단으로 썬루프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실 텐데요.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이 있다든가 모터에서 이음 소리 없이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더뉴모하비 영상 어떻게 보셨을까요? 평소에 좀 SUV 차량이지만 외관이라든가 실내 컨디션이 좀 깨끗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께 오늘 이 차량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스펙도 괜찮았지만 차량의 전체적인 관리 상태도 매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은 2120만원에 준비를 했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차량들, 조금 다른 스펙의 차량 내용 궁금하신 분들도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항상 친절하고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